안녕하세요. 부동산을 보는 눈 리얼아이 박감사입니다. 6월 17일에 정부의 21번째 부동산 대책이 발표가 되었습니다. 정부가 이렇게 강력한 정책을 추진하는 데는 이유가 있죠. 역병 이전부터 심각했던 경제 상황에도 불구하고 부동산 투기 신화에 휩쓸려서 여전히 부동산 시장으로 뛰어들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강력한 대책을 내놓은 겁니다. 이미 대책의 내용은 많은 언론을 통해서 또는 다른 유튜브를 통해서 많이 접하고 계실 텐데요. 정책을 살펴보기 이전에 이렇게 규제를 할 수밖에 없는 그 배경을 생각을 해보고 정책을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제가 빨대 영상에서 다뤘던 내용인데요. 경제를 구성하는 세 개의 주체가 있죠. 가계, 정부, 기업입니다. 우리나라 경제는 역병 이후에도 저성장을 보일 거고 그 전부터 저성장의 상황을 보이고 있었어요. 저성장이라는 얘기는 전체 경제 규모가 크게 나아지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파이는 커지지 않고 경제 주체 간의 그 몫을 나눠 갖고 있는 바로 제로섬이라는 이야기죠. 부동산 관련 정책은 아파트에 대한 과열 때문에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건데, 최근 몇 년간 아파트 시장이 과열되면서 그 경제 주체 간에 어떠한 변화가 있었는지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파트를 개발하는 주체는 기업이죠. 기업 중 하나인 LH가 부지를 조성을 하고 건설사는 이 부지를 사들입니다. 그리고 그 부지 위에 건물을 짓고 그 건물을 파는 거죠. 건설사는 관련된 기업에 땅값도 주고 또 공사비도 지불을 합니다. 그리고 아파트에 들어가는 각종 전자제품, 통신, 빌트인 옵션 등을 통해서 대기업들의 물건도 팔아주죠. 그리고 자기 돈만으로 집을 짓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은행한테 돈을 빌려서 집을 지어요. 그리고 집을 팔 때는 홍보를 해야 되니까 각종 언론사와 포털 사이트 등을 활용을 해서 마케팅을 합니다. 가계는 아파트를 구입을 하죠. 그 대금을 기업에 지불을 합니다. 그러면 기업은 관련된 기업들한테 그동안 주지 못했던 돈을 주고 이윤을 남기죠. 이 과정에서 세금이 발생을 하게 되고 그 세금은 정부한테 들어갑니다. 제로섬 관계라고 초반에 말씀을 드렸죠. 파이가 커지지 않는 상황에서 어느 한쪽의 주머니가 채워지면 다른 쪽의 주머니는 비게 되는 게 당연한 결과죠. 돈이 돌지 않으면 경제가 멈춰요. 그래서 시작된 게 초이노믹스입니다. 사람들이 쓸 돈이 없으니까 소비를 안 하고 소비를 안 하니까 내수가 침체되고 그러면서 경제는 더 성장 동력을 잃게 되는 악순환에 빠지죠. 그래서 국민의 가처분 소득을 늘려야 된다면서 시작됐던 게 초이노믹스입니다. 그런데 별로 신통치가 않아서 가장 즉각적인 효과를 나타낼 수 있는 부동산을 자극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빚내서 집 사라는 이야기로 많은 사람들이 부동산 시장으로 뛰어들게 만들었어요.
부양책으로 부동산 시장을 자극을 했기 때문에 그 결과 아파트의 최종 소비자인 가계만 부채가 증가하는 상황이 되었어요. 최근 몇 년간 주택시장의 활황으로 그 제로섬 관계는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2011년도 기사인데요. 경제 위기로 주요 50개 건설사가 대부분 부도 위기에 직면을 했었습니다. 부도 위기였던 건설사들은 초이노믹스 이후에 부동산 경기의 활황을 타면서 이제 실탄을 많이 쟁여놨어요. 대형 건설사들은 많게는 2배 이상의 현금 보유량을 늘렸습니다. 팬데믹 사태로 위기가 커지고 있지만 유례없는 호황으로 대형 건설사들은 돈을 많이 쌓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우리는 시장 경제죠. 능력이 안 되면 사라져야 되는 게 시장 경제의 원리고 그게 선순환의 과정인데 좀비 기업들까지 모두 살아난 상황이 되었어요. 역대 호황을 누린 주택시장 덕분에 워크아웃에 직면했던 기업들이 다 살아난 상황입니다. 최대의 호황기 덕분이죠. 빚더미였던 LH도 이제 그 빚을 30조나 갚았어요. LH는 임대사업도 하니까 적자를 기록할 수 있는 게 당연한 건데 그 많은 적자 사업들 가운데도 30조를 갚을 수 있을 만큼 많은 돈을 벌었습니다. 은행도 돈을 벌었죠. 8분기째 10조 원대 이자 이익을 보고 있어요. 기업에 돈을 빌려주고 또 기업들이 만들어낸 아파트를 산 사람들한테 돈을 빌려주면서 많은 이익을 거두고 있습니다. 또 광고에 동원됐던 네이버도 엄청나게 커졌죠. 우리 네이버 없는 사람 없잖아요. 부동산 시장이 거품이 계속 끼도록 자극했던 건 언론의 힘이 컸습니다. 그들의 힘 덕분에 꺼져야 할 때 꺼지지 않고 더 큰 버블이 생겨난 상황이죠. 그렇게 돈 번 네이버는 한국의 아마존도 꿈꾸고 또 은행들까지 넘보면서 지금 그 사세를 확장하고 있어요. 수년간의 주택시장 호황으로 기업들은 부자가 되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세금을 걷어들였으니까 정부도 만만치 않죠? 그런데 아까 제로섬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결과 가계는 많은 빚을 지게 되었습니다. 제 지난 영상에서 했을 때만 해도 1,500조였는데 1년도 채 안 돼서 지금 1,600조의 가계부채가 되었어요. 역병 때문에 늘어난 게 반영되기 전부터 우리나라 부채는 큰 폭으로 증가를 했어요. 가계 부분의 민간 부채가 굉장히 많이 늘어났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가계는 더 쓸 돈이 없죠. 이자나 세금을 내느라고 소비하는 데 쓰는 게 아니라 따박따박 내야 되는 지출이 늘어나서 더 쓸 돈이 없어진 게 지금의 현실이에요. 소득은 늘었고 자산도 늘었는데 삶의 만족도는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유가 뭐죠? 아파트값은 올랐다고 하는데 빚이 훨씬 많이 늘어난 거죠. 그래서 더 쓸 돈은 없이 더 팍팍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파이가 늘어나지 않는 상황에서 기업은 아파트를 팔아서 돈을 벌었고 정부는 그간의 세금을 걷어들였고 가계는 빚을 지고 집을 끌어안고 있습니다.
경제의 세 주체 중에서 기업과 정부는 돈이 들어간 거고 가계는 그만큼 돈을 내어준 상황인 거죠. 이게 현실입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현실은 더 가난해진 건데 부자가 됐다고 착각에 빠져 있죠. 그래서 집을 사지 못했다는 패배감, 또 앞으로 더 집을 살 수 없을 거다라는 불안감에 마지막 남겨진 사람들마저 지금 끝물로 뛰어들고 있어요. 가계 간에 피를 빨고 빨리는 상황이 지금 계속되고 있는 거죠. 이 와중에 기업은 또 남아있는 물량을 팔고 있습니다. 예전보다 훨씬 비싼 값에 팔면서 비싼 게 아니라고 하면서 팔고 있는데 사람들은 그걸 못 받아서 안달인 게 지금의 현실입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논 얘기 했었죠? 없는 돈, 그리고 또 빚내서 끌어온 돈까지 전부 다 부동산이란 논에 쏟아붓고 있으니까 정부가 어쩔 수 없이 또 대책을 발표하게 된 거죠. 경제는 정말 심각한 위기 상황이에요. 역병 이전에도 우리나라 경제는 심각한 상황이었는데 역병 때문에 더 암울한 상황이죠. 이 위기는 한 세기 내에 가장 심각한 위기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병이 더 퍼지지 않도록 봉쇄 정책을 하다가 이제 좀 잠잠해졌다 싶어서 다시 활동을 재개하니까 병이 다시 확산되고 있습니다. 2차 확산이 무섭지만 다시 경제 봉쇄를 못하고 있어요. 굶어 죽느냐? 병으로 죽느냐? 기로에 섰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심각한 상황이죠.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 마이너스를 기록할 예정이에요. 또 2차 확산이 되면 그 골은 더 깊을 수밖에 없어요. 이러한 상황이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양호했던 국가 채무까지 늘어나고 있습니다. 국가 채무가 늘어난다는 건 미래에 또 그게 우리의 빚으로 돌아온다는 의미죠. 가뜩이나 좋아질 게 없는 상황에서 이미 역병 사태는 우리 경제에 큰 상흔을 남겼어요. 이제 파산의 쓰나미가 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2차 확산이 현실화되고 있고 굶어 죽을 건지 병에 걸려 죽을 건지 판단하는 시점이 곧 오게 됩니다. 더 침체의 길로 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도 불나방처럼 부동산으로 뛰어드니까 이제 정책을 편 거죠. 617 대책의 내용을 살펴보면 전세대출 후에 규제지역 3억 넘는 주택을 사면 대출을 회수한다고 합니다. 갭투자를 차단하기 위한 목적이죠. 예전에 9억이던 거 이제 3억으로 내린 거죠. 전세대출을 활용해서 집을 사는 걸 원천 차단하는 겁니다. 무주택자가 주택을 구입하게 되면 무조건 6개월 내에 전입을 해야 되죠. 실제로 들어가 살 집만 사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틈새 시장이라고 하면서 법인 설립해서 하면 된다고 막 부추기는 사람들 많았는데 이 법인에 대해서 종부세를 대폭 상향하기로 했습니다. 법인 꼼수를 제재하는 정책이죠.
이번에 발표된 대책을 보면 더 이상 논에 물이 들어가는 걸 좌시하지 않겠다라고 강력한 의지를 보인 거라고 볼 수 있어요. 과열 지역의 투기 수요 유입을 차단하고 정비사업을 규제하고 법인을 활용한 투기를 근절하는 정책을 발표를 했어요. 1번, 3번 같은 경우는 가수요를 차단하는 정책이죠. 그리고 정비사업을 규제하는 건 멸실이 되지 않도록 해서 수요가 갑자기 늘어나는 걸 막는 정책이죠. 그리고 재건축, 재개발은 투자성이 강한 상품이기 때문에 이러한 아파트들이 가격을 선도하는 현상을 막기 위해서 정비사업 규제까지 들어간 거죠. 언론에서 부추기고 일부 부동산 전문가들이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법인 설립해서 하면 된다고 하니까 법인이 이렇게 많이 늘어났어요. 그리고 지방 곳곳에 이 법인들이 가서 집을 사니까 그 지방 곳곳까지 조정지역이나 투기과열지구로 묶어버렸습니다. 세금도 엄청나죠? 법인을 활용해서 대출받고 또 세금도 줄여보려고 했는데 세금 개인에 대한 세율 중에 최고 세율 3%, 4%를 적용하겠다고 합니다. 10억이면 3천만 원 세금으로 내게 하겠다는 거죠. 집을 수십 채 갖고 있으면 뭐예요? 당장 몇 천만 원이 없는 법인이 태반인데 이런 물건들 다 나올 수밖에 없죠. 이런 물건들 다 시장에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정책을 종합해보면 굉장히 일관돼요. 가수요를 차단하고 또 멸실을 차단해서 수요를 억제하는 정책을 폅니다. 왜 공급은 안 하고 자꾸 수요만 억제하냐 이런 얘기들도 나오는데 공급은 이미 많이 있어요. 다만 필요도 없는 사람들이 쥐고 안 놓고 있기 때문에 지금 문제가 발생을 한 거니까 계속 수요 억제책을 펴고 있습니다. 다주택자들의 부담을 높여서 이미 쥐고 있는 집들을 내놓게 만드는 거죠. 집이야말로 부가가치가 없는 상품이에요. 최종 소비재라고 할 수 있어요. 누가 살지 않으면 그 효용이 없는 게 집이죠. 그런데도 이러한 상품을 마치 가장 좋은 투자 상품인 것처럼 어느새 사람들 머릿속에 인식되어 있어요. 이거에 휩쓸려서 더 뛰어들지 말라고 이렇게까지 하는 겁니다. 이런데도 집값은 오른다고 여전히 이야기하고 있어요. 정책이 나오기 전부터 집값이 올랐다고 하고 대책이 나온 직후에 풍선 효과가 나타났다고 합니다. 똑같은 레퍼토리죠. 예전에 정책이 발표될 때마다 이야기했던 건데 규제가 나오면 오른다 이렇게 자꾸 이야기를 하고 이거에 투기꾼들이 먼저 달려가고 또 호구가 따라붙는 상황이 계속 반복되고 있어요. 실수요자와 실소유자들만 피해를 보고 있는 상황이에요. 집값 안 올랐다고 지금 부동산 규제에 인천 지역 사람들이 반발하고 있다고 하고 청주 부동산 시장은 멈췄다고 합니다. 결국 이런 장단에 놀아나서 비싼 값에 분양받으면서도 비싸지 않다고 나 로또 맞았다고 생각하고 집을 사게 만들고, 또 지방 사람들은 더 오르면 안 되겠다 불안한 마음을 갖게 해서 투기꾼들이 올려놓은 호가에 울며 겨자 먹기로 집을 사는 상황이 계속 벌어지고 있어요. 정책은 결국 공익을 위한 겁니다. 아무리 정부가 나쁘다 하더라도 전체적으로 플러스가 되도록 정책을 추진해 나가요. 그런데도 이번 정책이 진짜 집 살려는 사람들한테 희망을 꺾고 사다리를 걷어찼다고 계속 부추기고 있습니다. 하루아침에 부동산 투기꾼이 되었다. 40대 가장의 눈물. 이 기사가 계속 오늘 나오고 있는데 내용을 보면 대출이 60%까지 될 줄 알았는데 이렇게 되면 40%밖에 안 되니까 나는 어쩌란 말이냐. 투기꾼 아니고 새 집에 들어가고 싶은 지극히 평범한 사람이었는데 이게 말이 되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무리해서 하는 사람들 나중에 피눈물 흘리지 말라고 파탄에 빠지지 말라고 지금 이런 거 하는 겁니다. 한국 가계의 빚이 눈덩이처럼 불어났어요. GDP 대비 증가 속도가 43개국 중에 1위입니다. 앞으로 닥쳐올 경제 침체 상황, 그 상황에서 소득은 없고 빚 무서운 줄 모르고 집 사는 게 당연히 해야 될 일일까요? 무리하게 빚내서 집 사는 거 하지 마는 게 당연한 겁니다. 그게 살아남을 수 있는 길이에요. 이번 정책은 강력한 메시지 전달이라고 볼 수 있어요. 풍선 효과가 나타난다고 하면 묶어버리겠죠? 언론에서 떠들면 바로 조치하는 겁니다. 위헌 논란 있겠죠? 그렇지만 장기전이에요. 인정될 가능성도 희박합니다. 정책은 일관성 있게 진행되고 있어요. 1주택자도 지금의 상황을 바라지 않아요. 정직하게 모은 돈으로 적당히 살 수 있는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세상이 되기를 1주택자도 지금 바라고 있습니다. 결국 정책을 안 믿고 또 시장에 산재한 팩트를 안 믿고 투기꾼들이 부추긴 대로 자기 스스로 다주택자가 된 사람들이 책임질 상황이 됩니다. 실수요자만 집사라고 하는 정책이 발표됐으니까 전세입자 안 빼주면 집 못 파는 상황이 되죠. 결국 수요는 한정되게 될 수밖에 없어요. 가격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법인들 집만 많지 돈은 없어요. 이제 매물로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버티면 된다? 그렇죠. 버티면 되죠. 그 수많은 집의 무게만큼 그 많은 세금을 내면서 버티면 됩니다. 현재의 상황은 젖은 장작과 같습니다. 성장 동력이 되는 장작은 이미 젖을 대로 젖어 있는 상황이에요. 장작은 젖어 있는데 불 꺼지지 말라고 석유도 갖다 붓고 토치로 막 지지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젖은 장작에 불이 붙나요? 실물 경제가 위축이 되고 성장 동력을 잃고 있는 상황에서 재정을 쏟아붓고 유동성을 푼다고 해서 장작이 마를 수 있을까요? 결국 시간이 지나서 장작이 말라야 다시 불을 붙일 수 있습니다. 이게 현실이에요. 현실을 직시하고 언론이 이야기하는 전셋값은 오른다, 사다리를 걷어찼다, 더 이상 이제 무주택자는 희망이 없다, 이런 얘기에 불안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이고요. 오늘 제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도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